삼성이 한화를 상대로 연승을 만들게 됐습니다. 6월 23일, 3년 전 오늘 KBO 최다 안타 보유자가 된 기록택, 최다택, 박용택 해설위원이 옆에 앉아 있는데요. 이 오늘 기록한 구자욱 선수의 홈런을 맨눈으로 분석해 주신다고요?
네, 우선 제가 3년 전 오늘이었네요.
네.
네, 이제 양준혁 선배님의 이제 대기록을 깼던 날인데, 장현님, 자, 이만수, 양준혁,
네.
네.
이승엽, 뭐가 생각나세요?
삼성을 대표하는 선수들?
그렇죠.
네.
네.
네, 정말 삼성의 대표적인 프랜차이즈 스타 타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정말 프랜차이즈의 대를 이어 한 발 한 발 이어가고 있는 네, 구자욱 선수의 오늘 멋진 홈런이 나와서 이제 팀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2대 0으로 아슬아슬한 리드를 이어가고 있던 7회 말 우월 솔로 홈런으로 점수차를 3점으로 벌리면서 데뷔 시즌 이후부터 이어진 두 자릿수 홈런을 이제 7년으로 늘렸습니다.
네.
자, 이제 오늘 홈런이 보시면 조금 자세가 독특하잖아요. 이제 오늘 같은 홈런 모습을 보면 이제 흔히들 앞에서 툭 댔는데 넘어갔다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이제 프로야구 선수라면 아마 한 번쯤은 경험해봤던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네. 오.
근데 실제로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뭐 많은 해설자들도 그렇고요. 또 뭐 많은 코칭 스태프, 선수들도 뭐 어떤 뭐 손목 힘이 좋다 또는 뭐 앞에서 이제 툭 대는데 뭐 포인트가 좋아서 넘어갔다.
네.
이걸 제가 조금 어떤 타격의 과학에 입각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자, 우선 레그킥을 하는 어떤 이유는 그만큼 이제 관성의 힘, 이제 관성의 법칙을 이용하기 위해서 지면 반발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레그킥을 쓰는 거거든요. 이제 예를 들자면 이제 오늘 같은 홈런은 이제 제가 일어나야 되나요? <laughs> 네.
네.
자, 다리를 들고 근데 앞으로 전진을 하면 그만큼 힘이 있잖아요.
네.
힘이 있는 상태에서 앞발은 브레이크의 역할을 해줍니다. 이제 예를 들자면 어떤 힘이냐, 저 다리만 잡지 마시고요. 네. <laughs> 네.
네.
어떤 예를 들자면 빨리 달리는 자동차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모두 이제 앞으로 이렇게 쏟아지죠.
쏠리죠. 네.
네, 그런 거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다리를 높게 들면 높게 들수록 그 힘이 강하고요.
아.
그다음에 브레이크를 걸면 걸수록 뒤에 따라 나오는 힘이 커지죠.
확 쏠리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오늘 같은 구자욱 선수의 자세를 보면 하고 브레이크를 잘 잡아준 거죠. 잘 잡았으니까 좀 타이밍이 뺏겼어도 엉덩이가 빠졌어도 그 힘이 그대로 배트에 전달이 되면서 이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었던 거고요.
네네.
사실은 이런 자세 말고 앞에서 이렇게 손목을 좀 이렇게 좀 감아가지고 홈런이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 사실 이 부분을 갖고 손목 힘이 좋다.
저는 솔직히 조금 수준이 낮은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만큼 이제 손목 힘이 좋은 게 아니고요. 그만큼 이런 관성의 힘을 잘 이용한, 그래서 그 힘을 오로지 이 몸에 있는 그런 힘들을 전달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에서 맞았기 때문에 이제 좋은 타구가 많이 날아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손목의 힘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는 거죠.
네. 손목의 힘은 사실 우리 몸에 신체에 있어서 손목의 힘은 정말 힘이 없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그럼요. 이 코어의 힘도 있고 하체의 힘, 뭐 힙의 힘, 그다음에 이런 관성의 법칙을 이용한 이제 중심 이동.
네.
그래서 이제 중심 이동 타법과 뭐 어떤 rotational 타법, 이제 회전 타법들이 있는데 요즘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쓰죠.
네.
중심 이동을 해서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weight shift, 중심 이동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회전력을 이용한 이제 rotational hitting을 하는데 지금 이제 구자욱 선수는 rotational의 hitting 이제 힘은 쓰지 않았지만 그만큼 이제 중심 이동의 힘 갖고 퉁 쳐서 이제 홈런이 되는 이제 그런 홈런이 나왔던 부분인데 사실 이제 구자욱 선수가 이제 오늘 얘기가 나와서 지금 좀 더 <laughs> 말씀을 드리면은 정말 시즌 이제 신인 때부터 해서 너무나도 좋은 성적을 잘 거뒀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팀은 하지만 이제 가을 야구에 계속 이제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고 구자욱 선수는 그런 팀의 어떤 그런 리더로서 그런 부담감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또 개인적인 성적도 사실 시즌 이제 신인 때보다 조금 떨어진 상황이었고요. 하지만 정말 지금도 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정말 삼성의 슈퍼스타들 한 발 한 발 잘 걸어가고 있으니까 이 삼성 이제 라이온즈 팬분들은 구자욱 선수한테 조금 더 뭔가 응원의 힘을 좀 보태주시면 아마 한 10년쯤 있으면은 구자욱 선수가 어떤 선수가 돼 있을지는 아마 충분히 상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삼성의 뭐 중심으로 이미 거듭난 구자욱 선수의 오늘 타격을 조금 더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뭐 깨알 자랑이 아니라 공교롭게도 오늘이 6월 23일이어서 이 박용택 해설위원이 <laughs> 최다 안타를 보유하게 된 날에 또 이런 또 의미 있는 또 새로운 분석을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